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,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, 돈 달라고 난리다. 지긋지긋하다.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씨 얘기다. 뇌물죄를 피하기 위한 방책이란 중앙매체 단독 분석이다. 애초에 돈을 줄 생각도 없었고 실제 돈을 준 적도 없다라며 전문 부인하고 나선 김 씨의 돈은 뇌물죄가 적용되면 부패재산으로 국가가 몰수하기 때문에 뇌물 약속을 끝까지 부인한다는 얘기다. 뇌물죄 적용 얘기가 되고 있는 금액은 육백오십일억 원 알파로 약 칠백억 원 추정되고 있다는 법조인 얘기를 매체가 옮겼다. 대신 배임죄가 적용되는 경우 피해자인 성남시 등이 별도 소송을 통해 불법 이익을 환수할 수 있다는 뜻이란다. 다만 검찰이 김 씨가 삼인방에 대한 뇌물 약속 혐의를 법원이 유죄로 인정할 경우 칠백억 원 전액 국고 환수할 수가 있다. 따라서 이를 부인하기 위해 이런저런 논의를 한 건 맞다. 돈을 달라는 사람이 많아 그때그때 과장이나 허풍으로 한 얘기라는 김 씨 주장이다. 애초 약속이 달라진 이유로는 주기 싫어서인지 해당 칠백억 원 얘기도 유동규 전 본부장 측에 지급하기로 한 이십사 점 오 퍼센트인 약 구백구십억 원 수익금에서 세금 등 명목 이백구십억 뺀 액수로 알려졌다. 여기서부터 또 줄어든다. 정진상 부담 공통비 유동규 선급금 등 비용 이백구십억을 다시 공제한다. 이러면 십 점 육 퍼센트로 줄어든 사백이십팔억 원 남는다는 김 씨 주장이다. 이 금액도 재판 결과에 따라선 어떤 성격이 될지 알 수가 없다. 이 사백이십팔억 원 지급 방식으론 천화동인 일 호 명의 신탁 해지 시 남욱 변호사가 실소유주인 것처럼 소송을 걸면 합의금 명목으로 사백이십팔억 원을 대신 정 실장 측에 전달한다는 시나리오로 분석되고 있다. 전체적으론 이천십오 년 이월 사업자 공모 때 삼십칠 점 사 퍼센트인 천오백십억 원이 사백이십팔억 원으로 줄어든 배경엔 대장동팀과 이재명 삼인방 금전거래 관계 수사가 진행되자 입장이 바뀐 셈이다. 김만배 씨가 애초 잘 보관하고 있을게 에 대해 정진상 실장이 뭐 저수지에 넣어둔 거다는 영장 취지가 나왔다. 핵심은 이천십사 년 이재명 대표 중앙정계 진출 자금 마련 대장동 사업 차명 지분 보유 의혹은 이제 검찰 기소로 뇌물 등 혐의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. 이래선지 이 대표가 십일 일 페북에 천화동인 일 호 실소유주 그분을 아예 유동규로 지목하고 나섰다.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루즈바우 닷 컴.